십이 세 소녀가 노래로 증명한 삶의 무게. 전 국민을 울린 내 이름 아시죠의 주인공. 감성 천재 이수연의 눈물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가려진 진실. 일. 무대 위에서 아빠를 부르다 심사위원을 울린 십이 세의 진심. 지난 현역가왕 삼 무대. 작은 체구의 한 소녀가 마이크를 잡자 스튜디오에 공기는 일순간 얼어붙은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이천십사 년생, 이제 겨우 초등학교 고학년인 이수연. 하지만 그녀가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그곳에 앉아있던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가수들과 까다롭기로 소문난 심사위원들은 자신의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아이의 목소리라고는 믿기지 않는 깊고 어두운 울림, 그리고 청중의 심장을 관통하는 절절한 감성이 스튜디오 전체를 휘감았다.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는 차원을 넘어섰다. 특히 이수연이 현역가왕 삼에 도전하며 던진 한마디. 내가 반드시 우승해야만 하는 이유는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의 전시가 아니었다. 그것은 구름 너머 어딘가에 있을 아빠에게 띄우는 간절한 편지였고, 홀로 남겨진 가족들을 지키겠다는 어린 소녀의 장엄한 선언이었다. 심사위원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내기에 바빴다. 아빠, 내 이름 아시죠? 이. 칠 세에 멈춰버린 시계와 노래라는 구원. 이수연의 천재적인 감성 뒤에는 차갑고 시린 아픔이 서려있다. 그녀는 불과 일곱 살이라는 세상의 쓴맛을 알기엔 너무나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갑작스럽게 떠나보냈다. 한창 부모의 응석을 받아야 할 나이. 이수연에게 남겨진 유일한 보물은 아버지와 함께 동네 노래방에서 마이크를 주고받으며 노래를 불렀던 짧지만 강렬한 기억뿐이었다.
노래를 목이 터져라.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선보여 유튜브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한 내 이름 아시죠? 무대는 이수연의 삶 그 자체였다. 아빠가 하늘에서 저를 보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인터뷰 도중 아이 특유의 덤덤한 말투로 내뱉은 이 한마디는 역설적으로 그녀가 짊어진 그리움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짐작게 했다. 이수연에게 무대는 단순히 경쟁을 한 곳이 아니다. 아빠와의 유일한 연결고리이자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노래를 통해 하늘에 계신 아빠를 웃게 해드리고 싶은 효심의 발현이다. 그녀가 한 소절 한 소절에 담아내는 감정은 기교가 아닌 생생한 삶의 기록이다. 반전의 엄마 정체. 삼. 화려한 배경설을 뒤엎은 강인한 홀로 서기. 이수연이 전국적인 신드롬을 일으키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그녀의 어머니를 둘러싼 각종 추측과 루머가 무성했다. 아이를 저렇게 조기 교육시킬 정도면 분명 대단한 음악 가문일 것. 뒷바라지를 위해 엄청난 재력을 가진 자산가일 것이라는 설들이 지배적이었다. 하지만 베일을 벗은 어머니의 실제 정체는 세간의 예상과는 백팔십 도 달랐기에 더욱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겼다. 이수연의 어머니는 화려한 배경을 가진 인물이 아닌 우리 이웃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하고도 강인한 싱글맘이었다. 남편을 잃은 슬픔을 추스를 겨를도 없이 홀로 딸을 키우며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해온 우리 시대의 전형적인 어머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어머니의 엄격한 교육 철학이다. 그녀는 딸의 천재성에 취해 마냥 칭찬만 늘어놓는 엄마가 아니었다. 누구보다 냉철하고 엄격한 조언자로서 이수연의 곁을 지켰다. 세상의 동종심에 기대지 마라. 슬픈 사연이 아닌 실력으로만 당당히 승부해라라며 딸이 어린 나이에 박수 소리에 취하거나 환경 탓을 하며 무너지는 것을 철저히 경계했다. 오늘날 이수연이 보여주는 흔들림 없는 발성과 감정의 절제력은 어머니의 헌신적인 뒷바라지와 피눈물 나는 냉정한 가르침이 빚어낸 결정체다. 사. 전문가들이 경악한 세 가지 포인트. 천재라는 단어도 부족하다. 가요계 전문가들은 이수연을 단순한 트로트 신동의 카테고리에 묶는 것을 거부한다. 그들이 분석하는 이수연의 경이로운 강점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된다. 첫째, 압도적인 저음의 안정감과 공명. 성인 기성 가수들도 제어하기 힘든 낮은 음역대에서 이수연은 마치 거대한 악기처럼 깊고 풍부한 소리를 낸다. 이는 타고난 신체적 조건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지도 아래 이루어진 피나는 연습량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영역이다. 둘째, 고난도의 감정절제미. 슬픈 노래를 부를 때 대중은 흔히 오열하는 모습에 감동하지만 전문가들은 참아내는 슬픔에 주목한다. 이수연은 감정을 폭발시키기보다 안으로 꾹꾹 눌러 담으며 관객이 스스로 그 슬픔의 여백을 채우게 만든다. 비극을 가장 담담하게 부름으로써 가장 비극적으로 만드는 고도의 심리적 가창을 구사한다.
셋째, 흔들림 없는 강철 멘탈과 무대 장악력. 수십 대의 카메라와 독서를 아끼지 않는 심사위원들 앞에서도 이수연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는다. 오히려 무대가 시작되면 그 압박감을 에너지로 승화시켜 현장을 압도한다. 이는 그녀가 노래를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진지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지 마세요. 오. 진정한 아티스트로의 선언. 이수연은 자신의 가정사나 어린 나이가 특별 대우의 이유가 되는 것을 단호히 거부한다. 그녀가 현역가왕 삼라는 치열한 서바이벌 무대에 자신을 던진 진짜 목적은 명확하다. 자신의 사연으로 누군가의 눈물을 짜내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내로라 하는 최고의 현역 가수들과 정면으로 승부해 오직 목소리 하나만으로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다. 아빠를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을 예술적 혼으로 승화시킨 소녀. 슬픔을 외면하는 대신 그 슬픔을 끌어안고 힘으로 바꾸는 법을 일찍이 터득한 이십이 세 소녀의 행보는 이제 단순한 오디션 참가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인간 승리 드라마가 되고 있다. 저는 아빠가 하늘에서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진짜 실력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저를 믿어준 엄마와 우리 가족에게 제가 받은 사랑을 다 돌려주고 싶고요. 이수연의 전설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이다. 그녀가 현역가왕 삼의 거친 파도를 넘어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는 과연 어떤 감동의 선율로 우리를 적실까? 우리가 이 작은 거인의 우승을 그토록 간절히 염원하는 이유는 그녀의 목소리 속에 우리 모두가 잊고 살았던 삶에 대한 숭고한 예의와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일 것이다.